안녕하세요. 마산사는 무꾸재비 아재 급급입니다. 오늘은 마산 진전 양촌마을에 위치한 우정 한우촌을 다녀왔습니다. 그러고 보면 이 시골 작은 마을에 맛집들이 몇 군데 있네요. 품질 좋은 한우를 합리적인 가격에 먹을 수 있어 인기 많은 우정한우촌. 스페셜 메뉴로 주문해봅니다. 200g에 3만원이네요. 100g에 15,000원. 저런 부위 맛볼 수 있다는 건 혜자 그 자체죠. 기름진 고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든든한 쌈무, 묽은 참기름 비스무리한 거, 간장 양파 없으면 외식 기분 안 나죠. 누가 봐도 직접 밭에서 키운 느낌 나는 야채 좋고요. 마늘 쌈장 나오면 일단 뭐다? 밑반찬 다 나옵니다. 앗! 하나 빠졌네요. 빠져도 될 법했던 도토리묵. 뭔가 어린이 감기약 맛이 날 것 같은 저 소스 정체가 궁금하네요. 먹고 브루펜 소스가 육회가 먼저 나오네요. 사이즈는 대짜 기준입니다. 배 위에 간단한 참기름 양념으로 무친 전형적인 경상도식 육회 스타일입니다. 살짝 언 상태로 나와 씹을 때 서걱거려 뷔페 육회 느낌이더라고요. 저는 육회 찰진 느낌을 선호하지만 요건 개인의 취향일 뿐 이 정도면 가격 대비 괜찮은 육회라고 생각합니다. 본격적으로 고기가 나와주네요. 발음 잘해야죠. 등심 부위 나오고요. 요건 살치살, 요건 부채살, 낙엽살이라고도 하죠. 전체적으로 고기 때깔이 뿔구스부리하이 찌기네요. 요건 갈비살, 늑간살이라고도 하죠. 이 접시는 등심, 부채, 살치, 갈비살 정도로 구성된 것 같습니다. 불은 일반 가스불에 불판도 보편적인 불판입니다. 이런 불판 장점은 금방금방 구워져 빨리 먹기 좋죠. 강불에 치, 비비가 치, 빠르게 겉을 익혀 속에 육즙을 가두는 게 기술 아니겠습니까? 맛깔나게 구워낸 이 고기는 진짜 도자기 굽듯이 구웠습니다. 맛있겠다. 늑간살은 보기에는 기름져 보이지만 씹는 맛이 좋고 육즙도 빵빵하죠. 두툼한 요놈 씹으면 육즙 좀 나오겠습니다. 육즙이 얼마나 나오려고 이러노?
나이 먹어서 손목까지 힘이 빠진다. 엄청 실이 떨리네. 와 이라노? 이게 다 고기를 못 먹어서 그런 거니 얼른 먹어줘야겠습니다. 소고기의 대표 부위 등심이죠. 새우살이 아주 큼직하게 있으니 등심 중에서도 꽃등심 부위인 것 같습니다. 새우살도 완전 블랙타이거급 새우살이네요. 아이고 사장님요, 막 할렐루야입니다. 할렐루야. 등급이 아주 좋다기보다 부위가 아주 좋은 쪽으로 내어주셨네요. 등심은 너무 잘게 자르지 마시고 큼직하게 잘라 드시면 더 맛있겠죠. 여기 소고기는 입에 넣으면 살살 녹는 부드러움은 다소 약했지만 적당한 식감과 씹을 때 터지는 육즙과 고기향이 아주 괜찮더라고요. 물론 합리적인 가격을 전제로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시중에 이 가격에 이 정도 한우를 먹을 수 있는 곳 사실 아주 드물죠. 일단 부채살도 구워봅니다. 참고로 여기 있는 고기 중에서 살짝 선호도가 떨어지는 부위이기도 하죠. 중간에 떡심이 있어서 그렇기도 하고 등급이 좋고 떡심도 없으면 꽃갈비살 안 부러운 부드러운 가성비 좋은 부위이기도 합니다. 식사랑 같이 먹으려고 고기 추가로 주문해 봤습니다. 추가로 주문한 고기는 진짜 모형처럼 너무 이쁘네요. 꼭 구경 따로 갈 필요가 없겠어요. 마블링 꽃이 피었습니다. 설레이는 마음으로 고기를 구워봅니다. 이런 고기 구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노? 초단위 골든타임 놓치지 않으려고 눈에서 피가 나도록 지켜봅니다. 카메라 초점이 안 맞는 건지 내 눈이 흐려지는 건지 잘 구워진 고기 보고 있으니 눈이 뒤집어지네. 식사는 된장과 물냉면, 비빔냉면을 각각 주문했습니다. 밑반찬들 중에서 이 묵은지가 진짜 고기가 큼직하게 들어있는 소고기 된장 스타일 맛있더라고요. 이건 비빔냉면인데 8,000원이라는 가격 때문인지 고기 수육 한 점과 달걀도 반쪽 들어있네요. 면발도 해초류 성분이 들어있는지 초록색을 띠고 있더라고요. 일단 고기에 싸서 한번 먹어봅니다. 종갓집에서나 맛볼 법한 이 김치 맛이 기가 막히네요. 이번에는 물냉면입니다. 이건 7,000원이네요. 역시 면발은 초록초록합니다. 솔직히 엄청 먹고 싶은 면발 비주얼은 아니었어요.
물냉면도 일단 고기죠. 냉면이나 된장 없이 고기만 조지면 외식하는 기분 안 나죠. 비빔냉면의 비빔장은 일단 이 집만의 독특한 향이 있어요. 그래서 좀 복잡한 맛이 나더라고요. 고기와 곁들여 먹을 거면 그냥 기본에 충실하게 심플한 비빔냉면 맛도 좋을 듯 합니다. 물냉면도 깔끔하고 담백하게 떨어지는 육수 맛은 아니었어요. 좀 더 신경을 쓰신 듯 추가한 특유의 향이 느껴지더라고요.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저 제 내피셜로만 중얼거릴 뿐입니다. 제 입에는 흰밥에 묵은지와 소고기 조합이 제일 맛있더라고요. 전반적으로 냉면들은 살짝 아쉬움이 있어서 다음에 방문하면 고기 먹은 뒤 된장찌개와 묵은지로 집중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단지 냉면들이 제 입에만 안 맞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. 사실 알고 보면 이 집 냉면 맛집 아이가. 어쨌거나 저쨌거나 오늘 식사 너무 잘 먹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한우 드시고 싶다면 이곳 괜찮더라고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거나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이소.